안녕하세요, 정성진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수다 떠는 컨셉이 아니라 여러분들하고 진지하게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이 연기자라고 하는 직업에 대한 사전적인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 영화나 드라마, 연극 속의 인물로 분장하여 연기를 선보이는 예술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천의 얼굴, 그리고 그것들을 필요한 상황이 되었을 때 꺼내서 사용하게 되는 순간들이 반드시 존재하게 되죠. 여러분과 제가 이 연기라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 라고 느끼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제가 학생들에게 자주 하는 이야기를 예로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 질문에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기는 진실인가? Yes or no. 진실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그 이야기가 아니라 진실이 아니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거짓. 이것은 우리가 살면서 참 흔하게 겪게 되는 과정 중에 하나인데요. 그게 바로 언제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거짓말을 할 때죠. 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학원에 가야 되는 날인데 이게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꾀를 내기 시작합니다. 바로 아프다고 말이죠. 선생님, 저 오늘 아파서 수업에 못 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선생님이 물어봅니다. 정말? 많이 아파? 어디가 아픈데? 라고 말이죠. 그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바로 전에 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게 말이죠. 이게 뭘 잘못 먹었는지 장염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그냥 아프다 라고 했었던 말에서 장염이라고 하는 아주 굉장히 디테일한 키워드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키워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마치 정말 장염에 걸린 것처럼 이야기를 이어나가기 시작하죠. 힘이 없고 거친 숨소리를 내거나 목소리를 허스키하게 내거나 살짝 마른 기침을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내가 정말로 장염에 걸린 것처럼 상대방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시작하고 거기에 정말 온 힘을 쏟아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과의 통화를 마치고 나서 약간의 죄책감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오늘 내 미션에 성공한 기쁨도 동시에 밀려오기 시작하죠. 자, 이게 만약 연기라면 내가 나오는 영화에서 이 거짓말을 해야 하는 씬에서 컷! 오케이가 떨어진 것이죠. 상대방에게 내 상황과 내 상태에 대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전달하는 것, 그것이 현재 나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더라도 상대방을 설득시킬 수 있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거짓말의 힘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거짓말을 하게 될 때 얼마나 진실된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대상을 선생님에서 부모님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또 나는 학원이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 어떻게든 정말 오늘은 내가 넷플릭스를 보거나 무언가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해야 속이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꾀를 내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엄마, 나 오늘 몸이 안 좋아서 학원 못 갈 것 같아. 물론 걱정하시죠, 우리 부모님들은요. 그런데 어머니가 만약 어휴, 야, 너 거짓말 하지 말고 빨리 학원 갈 준비 안 해? 이런 반응을 보이신다면요? 그럼 우리는 아까처럼 디테일한 키워드를 설정합니다. 아, 진짜야. 나 아까 뭐 잘못 먹었는지 배가 너무 아파. 그래도 어머니는 제 아픔에 공감해주지 않고 정확하게는 제 거짓말에 설득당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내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계속해서 내 거짓말을 믿어주질 않아요. 아유, 너 거짓말 하지 마. 아이, 나 진짜 아프다니까. 어휴, 거짓말 하지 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화를 내기 시작하죠. 이 화라고 하는 감정 표현으로 인해서 내가 하고 있는 거짓말에 엄청난 진실성을 부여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여기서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연기에다가 한번 접목을 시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은 편의점에 가셔서 계산할 때 카드나 현금을 던지시나요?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고 나서 계산할 때는요? 서 있기 힘들 때 임산부석이나 노약자석에 자리가 있을 때 앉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상대방이 어떤 기분일까? 이것을 생각하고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행동한다는 것은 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가 이제 연기를 하게 될 때 상대방 혹은 그 다수가 내가 하는 대사로 인해서 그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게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대사는요, 연기에서 가장 끝자락에 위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호흡이나 반응 등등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바로 대사이기 때문이죠. 내가 뭐 그냥 기분이 막 내키는 대로 카드나 현금을 계산할 때 휙휙 던져버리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아나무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요, 내 감정이 이끄는 대로 그냥 한번 말도 해보고 행동을 해봤었던 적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어떤 극한의 감정의 끝자락에서 우리는 그러한 경험을 했었던 적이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그냥 내 감정이 뿜어져 나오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게 되는 경우 말이죠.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이러한 경우들은 굉장히 드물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막 이렇게 감정의 끝자락에서 막 분출을 시키고 난 다음에 아차 싶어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뒤늦게 이렇게 신경을 쓰게 되는 경우들이 오히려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연기에다가 도입을 해야 하는 것이죠. 독백 연기를 우리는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 감정에 대해서만 중요시하게 여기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부러 계산을 해서 연기를 하는 것이라면 설득력이 갖춰질 수 있지만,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면 반드시 상대방을 살펴야 됩니다. 내가 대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호흡으로 표현할 수 있는 감정에 대한 표현들이나 내가 표정으로 보여줄 수 있는 반응에 대한 모든 것들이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여지게 해야 되는가를 계산하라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많은 세월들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내 대사에 녹여낼 수가 있다면 정말로 근사한 무엇인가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대사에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목적 역시 내가 이 말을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는 여러분 자체에 대한 초점으로만 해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을 듣는 상대방 혹은 다수가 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지게끔 해야 하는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선생님께 오늘 학원에 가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한다. 그럼 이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아, 내가 너무너무 아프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지 저 상대방이 내가 진짜로 아프구나 라는 것을 믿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죠. 만약에 상대방과 주고받는 대사에서 여러분들이 대사도 해야 되고 리액션도 해야 되고 반응을 해야 되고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대사를 선택하신 분들은 오늘 진짜 제가 말씀드린 이 이야기들을 꼭 한번 집어넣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